어제 어, 사도 바울이 어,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언제냐 그걸 가지고 얘기했었죠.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거는 어, 율법을 받고 할례를 행한 다음에 의롭게 된 게 아니라 할례랑 전혀 상관없이 믿었을 때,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창세기 십오 장 말씀. 그리고 할례는 십칠 장에서 주죠. 그래서 로마서 사 장은요, 창세기 십오 장과 십칠 장을 비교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요. 여기에 그래서 각주가 달려 있잖아요. 창세기 십오 장과 십칠 장이 계속해서 각주가 달리는데 그거를 계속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의는 믿음으로 생긴 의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랑할 게 없다. 하나님께서 믿었을 때 의로 여겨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가지고 있는 의를 자랑할 것이 없다. 반대로 행위를 가지고서 의롭게 되었다 그러면 자랑할 게 있다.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 너 잘했어. 그럼 내가 뭔가를 했으니까 자랑할 게 있죠. 행위로서 난 의가 아니고 믿음으로서 난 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은 행위로 된 의인이 아니라 믿음으로 된 의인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전혀 없다. 그거를 어저께 얘기했었죠. 그래서 의롭게 된 거는 언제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다. 그거를 십 절에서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십 절을 다시 한번 보고 시작할까요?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된 의예요. 의인이 된 것이 어떻게 된 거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 받고 나서 의롭게 된 게 아니라 할례 받기 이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다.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를 사 장을 잘 읽으면 창세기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창세기만 읽고서 우리는 끝나는데 또 로마서 사 장만 읽고 끝나는데 그 두 개를 붙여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그 두 개를 붙여가지고 설명을 했으니까. 자, 십일 절을 보시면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다. 어제도 설명 똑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할례의 표를 받는 것은 할례가 이게 믿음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으로 된 의를, 너 정말 믿었으니 너 의로운 거야? 의인인 거야? 그거를 하나님께서 도장을 딱 찍듯이 너 이제부터 믿음의 조상이야. 믿음으로 된 의를 가진 자야. 그 표를, 너 믿음을 가지고 있는 표를 몸에다가 준 거란 말이죠. 그 믿음의 표예요. 믿음의 표. 사도 바울이 보니까 믿음의 표를 주신 거예요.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믿음이 중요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할례를 받은 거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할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 우리는 할례 민족이요, 할례를 꼭 받아야 되고 이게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사도 바울이 이거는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표라 말이죠. 내가 뭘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례를 가진 게 아니라 할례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거예요. 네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네 몸에 가지는 거란 뜻이에요. 그래서 인쳤다 이 말을 하잖아요. 십일 절 다시 보세요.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거, 그 할례의 표를 받은 건 십칠 장이잖아요. 믿음은 십오 장에 나오고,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 십오 장에 된 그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또 중요한 개념을 또 얘기했어요. 무슨 말이냐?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거니까 믿음은 언제 가졌냐면 할례 이전에 가졌단 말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예가 어떤 예가 되느냐? 이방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할례를 안 받은 무할례자들인데 무할례자들도 믿음이 있으면 인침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 얘기를 계속 이제 반복할 거예요. 십이 절 보세요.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자 이제 개념을 바꿔야 돼요. 이제부터는 개념을 바꿔야 돼요. 어떤 개념을 바꾸냐면 아브라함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러요. 그럼 우리는 지금까지 개념은 믿음의 조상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개념을 바꿨어요. 사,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거는 그거는 할례자에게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뿐만이 아니라 무할례자들에게도, 아브라함도 무할례 시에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후에 할례를 받은 것처럼 지금 이 땅에 있는 이방인들 무할례자들에게도 아브라함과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있으면 의로 인침을 받는 우리들, 할례를 받지 않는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조상이 된다. 본보기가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이제 개념이 바뀌었어요. 아브라함이 저기 저기 사도 바울이 바꿔놨어요. 어떤 개념으로? 구약 성경에 의해서는 믿음의 조상 그러면 무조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 들어서면서 그들에게뿐만이 아니라 무할례자인 우리에게도 믿음의 조상이, 그 아브라함을 똑같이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됐네? 그러니 우리도 이렇게 되면 믿음의 대를 잇는 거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믿음을 갖는 모든 자에게도 역시 믿음의 조상이 된다. 개념을 바꿨어요. 개념을. 믿음의 조상이라는 개념을 바꿨어요. 신약시대에 들어서면서. 사도 바울이 바꾼 게 굉장히 많아요. 성경을 해석하는데 이렇게 해석해 놓으니까 아, 진짜 그러네. 정말 그러잖아요. 그래서 뭘 계속 중요하게 얘기하냐면 믿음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이. 자, 로마서의 주제가 뭐라고요? 율법이냐, 복음이냐, 혹은 율법이냐, 믿음이냐. 율법과 복음 혹은 율법과 믿음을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설명하는데 사도 바울은 끝까지 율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이 중요하고 믿음이 중요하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 중에 복음, 복음으로 구원받고 복음이 우리에게 왔고 믿음으로 의롭다 인침을 받는 거다. 그 믿음을 가지고 율법을 행하며 사는 거다. 율법은 믿음 가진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표시로 가지고 있는 것이 율법이다. 그러니까 율법은 안 지켜도 사실은 상관이 없으나 율법은 믿음의 표시가 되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자가 율법을 지키는 것이지 믿음이 없는 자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얼마나 잘 지키느냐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믿음이 있구나를 표시하는 표지가 되는 거예요. 율법은. 율법은. 여러분, 헌금 안 한다 그래서 구원 못 받는 게 아니에요. 봉사 안 한다 그래서 구원 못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헌금은 무엇의 표시예요? 믿음의 표시예요. 감사함의 표시예요. 봉사는 믿음의 표시라고요. 그래서 봉사가 없으면 열매를 보고서 그 나무를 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열매를 보면 안다. 열매가 안 달린다 그래서 나무가 죽, 죽거나 나무가 아닌 건 아니에요. 열매를 맺건 안 맺건 나무예요. 그런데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아는 거다. 열매가 실한 열매가 나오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예요. 좋은 토양에 심겨져 있고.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먼저와 나중을 따지면 복음이 먼저요. 믿음이 먼저요. 율법은 나중이지만 그 둘은 굳이 따지자면 먼저와 나중이 따질 수 있지만 그 둘은 딱 붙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율법을 버린 적이 없어요. 율법을 버려버린 적이 없어요. 안 된다. 율법 버리, 지킬 필요가 없다. 그런 적이 없어요. 율법은 복음, 믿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표시가 율법이니까. 그런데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걸 얘기하죠. 자, 십삼 절 보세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냐. 똑같은 얘기인데, 같은 얘기인데 보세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 이게 어디 나와요? 거기 일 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 일 번은 참 C인데 이 얘기는 십오 장에 나와요. 창세기 십오 장. 어제도 본 것처럼 창세기 십오 장 한번 넘어가요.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장 어제 본 것처럼 육 절이 핵심인데 육 절을 보시면 십오 장 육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잖아요. 이때가 무할례시거든요. 할례를 안 받았을 때. 그런데 이 앞에 일 절부터 볼까요?
믿음을 가지고 있을 그 일 절, 십오 장 일 절부터 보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 하시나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여기서 여러분 중요하게 봐야 되는 단어가 상속자라는 단어예요. 왜냐하면 자, 로마서를 가서 다시 보세요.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접어놓으셔야 된다 그랬어요. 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 상속자라고 하는 단어를 주의해서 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그 언약이 언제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창세기 십오 장으로 넘어가서 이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사 절을 가서 보세요. 사 절에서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상속자에 대한 이야기를 언제 하셨냐면 할례 받기 이전에 하셨단 말이죠. 네 몸에서 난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오 절 그를 이끌어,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육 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자, 상속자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 상속자 얘기는 언제 한 얘기냐? 할례를 받기 훨씬 이전에 믿음, 믿는다고 고백하기 전에 상속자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그걸 머릿속에 두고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 장 십삼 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여러분, 상속은 믿음의 상속이에요. 하나님의 상속은 믿음의 상속이에요. 혈연에 의한 상속이 아니고 믿음에 의한 상속이에요. 인간은 믿음에 의한 상속이 아니라 혈연에 의한 상속을 해요. 사람들은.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으로 상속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상속. 율법으로 상속해 주는 게 아니라 믿을 때 상속이 되는 거예요. 믿을 때. 십사 절도 볼까요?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다 상속자 계속 나오죠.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이해되시죠? 여러분, 믿음으로 상속을 받는 거지 율법으로 상속을 받는 게 아니다. 만약에 율법으로 상속받는다 그러면 믿음은 뭐냐? 믿음은 헛것이죠. 아무것도 아니죠. 십육 절 볼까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것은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된다. 그래서요, 상속자는 믿음 사건이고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자식이 되는 거잖아요. 자녀가 되는 거잖아요. 그 씨를 가지고 자녀가 되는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내게 씨를 안 주셨으니 내게 내 집에서 길린 엘리에셀을 그냥 내가 상속자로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다, 내게서 난 씨가 너의 상속자다. 여러분, 상속자는 씨의 대물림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지금 상속, 사도 바울이 말하는 상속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상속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상속자는 믿음의 상속을 받는단 말이죠. 믿음의 상속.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믿음의 상속. 그래서 믿음의 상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하나님의 자녀로 상속을 받았으니 은혜 사건이란 말이에요. 은혜 사건. 여기서 아까 하는 가지요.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으면 은혜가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없을 때 뭔가가 이루어지면 그게 은혜라고요. 그게. 내가 저 집에 가서 내가 입양을 가서 내가 자식이 되고 싶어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분이 나를 데려다가 자식을 삼아줬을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그래서 믿음의 상속은 은혜 사건이에요. 자, 십육 절 다시 봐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된다. 여러분, 믿음으로 되는 상속은 은혜 사건이에요. 십육 절 다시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까 바꿔야 된다 그랬죠. 믿음의 조상의 개념을 바꿔야 된다 그랬죠. 구약 성경의 믿음의 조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브라함이 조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들어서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은 그거는 이스라엘 사람들, 할례자에게들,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이방인에 속한 우리 모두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만 있으면 상속을 받는 본보기가 되는, 그래서 모든 사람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기가 막히게 딱 바꿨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아브라함이 믿은 그 믿음이 뭐냐? 믿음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믿음을. 도대체 아브라함이 믿은 믿음이 뭐냐? 십칠 절부터 나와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자, 아브라함이 믿은 바 그 하나님이 누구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었어요. 자, 보세요. 그거에 대한 예를 들어줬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하셨다. 도대체 아브라함이 믿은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시고 없는 자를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누구냐? 도대체 그 하나님이 누구냐? 그 하나님을 믿었대는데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 그 얘기가 십팔 절에부터 나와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였다. 자, 여기서 다시 십칠 절로 넘어가서 십칠 절로 넘어가서 기억하세요. 이걸 기억하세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한 것 같으니, 그 다음 보세요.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첫 번째, 죽은 자를 살리셨죠? 두 번째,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죠. 자, 죽은 자를 살렸다 그랬는데 죽은 자를 살린 거에 대한 예가 뭐냐? 십구 절에 나오잖아요. 죽은 자를 살렸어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아요. 죽었어요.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았어요. 사라의 태는 이미 죽었어요. 도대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자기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다 죽었어요. 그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였다. 자, 죽은 자를 살리셨죠. 도저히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셨잖아요. 두 번째, 이십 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두 번째, 그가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은 것 않았어요. 믿음으로 견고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면서 받은 게 이삭이에요. 이삭은 없는 씨였어요. 없었는데 있는 것으로 딱 불러서 끄집어내셨죠. 자기는 죽었고 아내도 죽었는데 죽은 그들에게서 하나님이 끄집어냈어요. 고목나무에 꽃이 피었어요. 딱 끄집어냈는데 그게 누구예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끄집어낸 게 하나님이잖아요. 끄집어냈어요. 두 가지. 그가 믿은 것 두 가지. 죽은 자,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신 하나님. 가만히 보니 자기 인생이 그래. 자기가 죽었고 아내도 죽었고 애를 낳을 수 없었는데 애를 끄집어냈어요. 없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냈어요. 그 하나님을 믿었다. 확신하면서 믿었다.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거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은 믿을 수 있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말이 되는 것을 하는 것은 말이, 그거는 그냥 다 하는 거죠. 믿을 수 없는 거, 죽은 자를 살리시는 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시는 거, 이거를 믿는 게 믿음이란 말이죠. 그걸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 이십삼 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보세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있는 그 말씀, 그 말씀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이십사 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인 거예요. 우리도 믿음만 있으면 의로 여김을 받는다. 위함이니 곧 이제 드디어 하고 싶은 얘기가 나와요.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다. 그 하나님. 자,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이죠. 죽은 자 살렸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도 살렸어요? 죽은 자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를 죽은 가운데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셨어요. 옛날하고 똑같아요. 아브라함과 예수를 똑같이 비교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성경을 읽을 때 앞뒤 좌우를 계속 보면서 읽어야 되는데 이게 사도 바울의 논리예요. 기가 막힌 논리를. 우리도 믿음만 있으면 의롭게 여김을 받는다. 믿음으로 된 의. 그래서 사, 그 로마서에 나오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이걸 한자 성어로 그냥 그 옛날에 우리 그 선배들이 만든 한자 성어로 이신칭의라 그랬다 그랬잖아요. 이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의, 의롭다 칭한다. 이신칭의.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된 거예요. 여기 나오잖아요. 믿음으로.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예수님 얘기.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그를 믿으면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그게 믿음이다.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뭐냐? 믿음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때 의롭게 된다. 아브라함에게만 의로운 게 아니라 우리도 지금 시대를 뛰어넘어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을 믿을 때 우리도 의롭게 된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씨가 상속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거다. 시대가 떨어져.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는 자들의 조상이다. 할례자들에게도 무할례자들에게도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된다. 오늘 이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 믿음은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을 믿었을 때 의라 칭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를 바라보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대를 뛰어넘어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신 거 감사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 가지고 은혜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